직곡의 옛 성현의 가르침. 오늘은 인디언의 기도를 통해 영에 대한 이해를 넓혀보겠습니다. 인디언 기도들. 첫째, 조상의 위대한 영이여, 이것이 저의 기도입니다. 저로 하여금 당신의 음성과 인도를 느끼게 하옵소서. 저를 미워하는 사람에게도 제가 바른 사람이 되게 하시고 언제나 친절한 사람이 되도록 저를 도와주소서. 저의 적이 약하고 비틀거리면 그를 용서할 수 있게 해주소서. 그가 항복하면 그를 약하고 곤궁한 형제로 도와줄 마음이 들게 해주소서. 둘째, 오, 조상의 위대한 영이여, 두려워하는 마음을 완전히 없애주소서. 그리고 무엇보다도 저의 동족과 제 영혼의 신이여, 저로 하여금 완전한 사람이 되게 해주소서. 셋째, 오, 신이여, 제게 지혜의 길을 가르쳐 주시고 그 길을 두려워하지 않고 쫓을 수 있는 힘을 주옵소서. 넷째, 오, 위대한 영이여, 이것이 저의 기도입니다. 두려움이 제 마음속으로 들어와 저의 발걸음을 인도하지 않도록 하옵소서. 다섯째, 오, 위대한 영이여, 제 자신의 일을 잘 감당하게 해 주옵소서. 언제나 제 자신의 일을 잘 돌아보게 하시고 침묵해야 할 때는 그 절호의 기회를 놓치지 않게 하소서. 제가 고통을 받아야만 한다면 얌전하고 훌륭한 짐승들을 본으로 삼아 불평하지 않으며 다른 사람을 괴롭히지 않고 멀리 가서 홀로 말없이 고통을 견디게 하옵소서. 제가 이길 수 있다면 저를 도와 이기게 하시고 이 기도를 꼭 들어주옵소서. 제가 이길 수 없다면 적어도 멋지게 지는 사람이 되게 해 주옵소서. 이 기도는 런던 버킹엄궁에 있는 조지왕의 서재벽에 새겨져 있었다. 인디언의 기도를 통해 영에 대한 이해의 폭이 더 넓혀졌기를 바랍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